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2022년 처음 저희 유튜브 채널에 영상을 올리는데요. 새로운 소식을 좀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고 있어요. 저희 채널이 작년까지는 반딧불 TV 채널이었는데요. 오늘부터 드디어 채널 이름을 바꿨답니다. 바로바로 짜잔! Happy 지구예요. 제가 올 한 해부터 기후변화 전문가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하고 노력하기로 마음을 먹었어요. 목표를 정했답니다. 그래서 제 채널의 이름도 제 사랑하는 지구를 위해서 <laughs> 지구가 아름다워지고 깨끗해져야 우리도 살아갈 수 있다는 걸 깨달았기 때문에 그것과 관련된 내용으로 이제 채널을 변경해서 영상을 올리려고 해요. 이 행복해하는 지구 모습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이 그림을 바로 저희 채널의 로고를 딸기 왕자께서 좀 전에 그려주셨답니다. 제가 부탁을 했는데요. 이렇게 지구의 웃는 모습을 뚝딱 그려주고 장미꽃까지 색종이로 접어서 이렇게 해줬어요. 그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행복한 지구를 통해서 더 잘 살고 있는 모습을 표현했는데요. 이게 흑인이고 <laughs> 이게 백인이래요. <laughs> 황인종, 백인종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너무 재미있었답니다. 2022년 올해도 저희 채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저희뿐만 아니라 여러분들도 지구를 행복하게 만들어 줄 수 있도록 한 걸음 한 걸음 동참해 주시길 바래요. 감사합니다.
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.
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